칠 년 만에 한국에 방문한 이모의 서프라이즈기. 할머니한테 서프라이즈하기.
어머, 누구야 이게?
엄마!
어머, 어머머머, 웬일이야? 혼자 왔어?
혼자 왔지?
어, 그랬구나. 생각지도 못했는데 바, 더 반갑네.
핸드폰을 차에 꽂아두어 음성 녹음이 되지 않았습니다. 대충 신나고 즐겁다는 이야기 중.
휴게소 음식 빠질 수 없죠.
네. 아빠 여기 있다.
소떡소떡 하나?
어.
<laughs>
재밌다.
소떡소떡, 핫바, 오징어까지.
음.
묵묵히 갈 길을 가는 우리 할머니.
안 먹어. 난 그 소세지 자체를 안 먹어.
근데 같이 먹어봐 한 번만.
안.
Try, try.
한 번인데 뭐. 응? 한 번인데. 어, 입, 이빨로 두 개, 그래. 동시에. 자. 그렇게 먹겠다고? 어, 내가 먹여, 뭐.
조금만 먹고 싶어가지고.
그래.
<laughs>
뭐?
한 가지만 나오는 한 가지로 승부한다. 와우.
신발장에다 이렇게
여기 좀 봐봐요.
그래. 자연스럽게. 짠!
햇빛 있는 데까지 가야 돼. 엄마가 잘했다, 야.
똥냄새가 상당해요.
응?
엄마? 엄마?
어.
어, 왜?
아, 사진도 찍고 그러니까.
어, 할머니랑 키가 비슷한데.
어, 할머니랑 잘 어울리는데?
<laughs>
아까 우리 방금 여기 지나왔잖아. 그 묵주. 응? 묵주 이렇게 들고, 어, 십자가 들고.
손에 들고.
깊이 새겨주소서. 하나씩 사서.
초이스하게 뭐 뺏겨질 것 같긴 해.
어. 이름 없는 집이라고 여기 순례 오는 사람들이 누구나 이렇게 들어가서 성경 이어쓰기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곳이래.
잠언 이십팔?
일 장이 아니야. 사 장.
아, 사 장 이십오 절. 어, 성호, 성호 긋고, 내가 이는 여기 입을 조심하는 이는
이는? 이는.
그냥 평범한 마늘빵일지라도 교황님이 드셔봤다면 우리도 먹어봐야지.
종류별 하나씩 집에 가져가고
어, 오리지널을 하나만 더 사?
하나만 더? 어.
해미호떡. 드디어 방문해봅니다. 호떡이랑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어요.
<laughs> 고급수도 먹어도 되는 거.
고급스도 되는 거야.
선글라스를 안 들고 온 거야, 캐나다에. 교황님과 함께, 교황님.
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느님 사랑이 가득하기를.